백만장자들은 대부분의 사람들과 돈과 부에 대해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돈에 대한 신념, 가치관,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백만장자들은 스스로 그들의 부를 만들어냅니다. 그들은 노력, 헌신, 현명한 재정적 결정을 통해 부를 창조했습니다. 백만장자들은 그들의 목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인생에서 이루고자 하는 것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가지고 있으며 목표를 달성하는 데 레이저에 집중합니다. 백만장자들은 돈을 벌고, 돈을 모으고, 돈을 투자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돈 관리를 잘합니다. 백만장자들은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위험을 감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비록 빚을 갚거나 위험한 사업에 투자하는 것을 의미하더라도 백만장자들은 끈질기게 목표를 향해 나아갑니다. 그들은 쉽게 포기하지 않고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계속 노력합니다. 백만장자들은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과 성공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을 믿습니다. 그들은 또한 미래에 대해 낙관적입니다. 백만장자들은 관대합니다. 그들은 지역사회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돌려줍니다. 그들은 또한 자선단체에 기부하고 그들의 시간을 자원합니다. 백만장자들은 자신의 삶에 만족하며 그들의 일을 즐깁니다. 그들은 또한 그들이 가진 것에 감사합니다. 백만장자들은 다른 사람들이 부와 성공에 대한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영감을 줍니다. 그들은 롤 모델입니다.